하나님은 창조를 왜 잡으라고 했을까요? 우리 현실이 그렇기 때문에 잡으라고 한 겁니다. 우리가 실패했거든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만족시켜야 하는 믿음을 우리가 실패합니다. 우리에게 준 자유로 책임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이삭을 잡으라고 합니다. 그럴 바엔 왜 줬죠? 하나님은 다 없애고 새로 만들지 않고 우리가 저지른 일까지 포함하여 부활을 만드시는 것이 이삭 사건입니다. 잡아라. 잡지요. 멈춰라. 네가 여기까지 따라왔으니 됐다. 여러분 아셔야 돼요. 창조가 모든 목적을 가지고 우리의 영광이 되게 하는 일에 가장 중요한 일을 실패한 것이 죽음을 불렀습니다. 그게 뭐였죠? 자유와 책임입니다. 그걸 하나님이 되살리십니다. 어떻게 되살리십니까? 우리의 실패가 우리에게 보여준 결과를 지나옴으로써 십자가를 지고 지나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생애에서 일어나는 것을 통하여 죽음이 우리에게 들이대는 위협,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해서 자초한 이, 이 재앙들을 통과하여 창조가 원래 목적했던 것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실패까지 담아내어 부활로 끌고 가는, 그래서 이삭에게는 창조와 부활이 있는, 우리 생애에 하나님이 주신 창조를 실패하여 자초한 모든 재앙들을 뒤집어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광에 갈 수 있는 기회로 몰아낸 하나님이 개입하신 십자가 부활로 인하여 우리의 생애는 영광과 자랑의 자리에 이르는 과정을 가지겠다라는 식으로 결말을 끌고 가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런 장엄한 창조 세계를 나와 함께 다스려야 하는 내 후사다. 이 놀라움들에 대하여 너는 깊은 이해와 하나님의 자녀라는 긍지와 지위와 실력에 와야 된다. 너는 다만 네 자신의 일신상의 안위만 걱정하면 되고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것으로 괜찮은 인생으로 만족하면 안 된다. 사탄이 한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이 당신의 명예를 욥에다 걸고 그래, 이 내기를 해보자 라고 한 것은 욥이 신앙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훨씬 커다란 문제가 거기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또는 이것보다 더 가야 된다 이거죠. 하나님께서 죽음을 뚫는다는 것은 그 길로 우리를 계속 인도하고 있는 길입니다. 죽음이라는 자리는 다만 소멸되고 다만 끝장난 헛된 것이었으나 그 죽음이 우리로 하여금 너희는 이것으로 끝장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예수를 통하여 보이심으로 그 죽음이 끝이라면 나는 창조주의 명예를 내놔야 된다. 창조가 죽음으로 끝나고 마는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느냐? 이렇게 도전하는 것이 욥이고 예수인 것입니다. 죽음이 모든 것을 삼키고 끝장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에게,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소원과 기대를 넘어서게 하는 자리라는 것을 깨우치는 것이죠. 죽음이 어른거리는 자리에서 이렇게 타협으로 주저앉는 우리를 끌어일으키는 거죠. 그 죽음이 끝이라면 하나님의 창조주로서 체면이 서냐? 그리고 예수를 보낸 건 뭐냐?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죽었다는 게 무슨 말이냐? 우리의 최고의 소원이고 기쁨인 인생으로 주저앉을 수 없다라고 강력하게 인류와 역사를 흔들어댄 사건이 십자가죠.